오늘 이렇게 어, 봉원교회 성도님들과 주님 안에서 만나 뵙게 된 것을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또 우리 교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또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 사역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저는 서대문구에 있는 교구 교경협의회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제가 주로 선교하는 대상은 경찰관들, 또 구청 직원들, 전의경들 그렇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일주일에 한 번씩 어, 경찰관들은 수요 예배를 드립니다. 경찰서에 모여서. 그리고 목사님들 가끔 모셔서 말씀 듣는데요. 우리 봉원교회 박용, 박용권 목사님도 일 년에 한두 차례씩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청에서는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구청 정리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의경들은 그들이 쉬는 날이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쉬는 날 제가 그들을 또 모아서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어, <clears throat> 직장 선교가 꼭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저 같은 사람을 직장 선교 사역자라고 하는데요. 저는 매일 출근을 합니다. 경찰서로. 사무실이 경찰서 안에 있습니다. 경목실이 있는데요. 거기에 출근해서 날마다 그들과 함께 호흡하며 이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직장인들의 신, 그, 신, 크리스찬들의 직장을 보는 신앙관이 있습니다. 직장관, 크리스찬들의 직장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첫째는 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아, 어떨 때는 자존, 자존심도 상하고 사표도 내고 싶고 정말 불합리하고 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도 사표를 내지 못하고 그것을 참아가면서 또 거기서 받아오는 얼마 되지 아니하는 그런 월급을 가지고 가족들을 다 부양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장을 가족이나 자신을 위하여 지는 십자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직장은 어떤 곳이냐, 크리스찬들에게 하나님께서 선교의 장으로 우리를 선교사로 그것으로 파송해 준 선교의 사역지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 일을 하는 동료나 다른 모든 만나지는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을 하나님께로 전도해야 할 하나의 귀한 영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어, 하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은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인데 하나님 대신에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 하는 어, 사명의식입니다. 그래서 어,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천직 사상, 이거가 통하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직장에 임하는 것이 크리스찬들의 직장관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혹은 두세 번씩 성도님들을 만나시죠. 여러분들이 만나시는 성도님들의 그 모습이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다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직장에 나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가족들보다 더 많은 시간을 우리는 직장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자신의 보여주지 않았던, 교회에서 볼 수 없었던 그 더 적나라한 모습들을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더 잘 알고 있고 제가 더 많이 보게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들과 같이 직장에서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이들과 함께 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들은 어, 자기에게 닥쳐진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찬이면서도 세상 사람과 똑같이 술 먹고 담배 피고 함께 그들과 휩쓸리며 신앙인이 아닌 척하는 것이죠. 어, 그것을 우리는 잠수 탄 신자라 그럽니다. 잠수 신자라 그럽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거기서 자신을 오픈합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회식 자리에서 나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사이다 주세요. 혹은 담배 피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든지 자신이 크리스찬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누구에게든지 드러내 보이는 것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를 하고 그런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전도하게 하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눈물 흘리면서 찾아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사람들에게 닥친 그런 인생의 문제들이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앙적으로 해결하면서 이걸 이겨나가야 될지 그걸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살아나가는 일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이십 년째 서대문 경찰서에서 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서대문 군은 유난히 이 사역에 관심들이 많으세요. 목사님들이. 그래서 교파를 초월해서 어, 많은 목사님들이 후원해 주셔가지고 경목실을 존재케 하시고 저, 저 같은 사람들을 파송해서 이 일을 감당케 하시는 거예요. 물론 저는 선노회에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선노회에서 제가 전도 목사로 경목실에 파송을 받았습니다마는 우리 노회에서는 저를 책임져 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나 서대문구에 위치한 모든 초교파적인 단체의 목사님들, 그걸 교회에서 다 후원해 주셔가지고 저 같은 사람에게 어, 생활할 수 있도록 이렇게 후원하시고 사역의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제가 맡겨진 이, 제게 맡겨진 이 사역을 열심히 감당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목사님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이 일들을 함께 협력하시는지. 여러분, 경찰서에 경목실이 있다는 것을 경찰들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찾아보고 우연히 보고 놀래요. 아니, 경목실이 뭐 하는 데예요? 혹은 믿지 않는 사람은 더 놀라죠. 경찰서에 이런 곳이 있어요 하면서.
경찰서에 경목실이 생겨진, 생기게 된 역사를 보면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우리 그때 한창 복음이 그냥 막 뜨겁게 열정적으로 한국에 불을 일던 시기였죠. 목사님들이 그 열정을 가지고 유치장을 찾아와요. 의경들을 찾아와요. 정경들을 찾아와요. 그리고 윤락 여성들, 또 넝마주의들, 거리에 버려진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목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돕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어, 천구백육십오 년 내무부 차관 김득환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이분과 고위 공직자들 몇 분과 또 교계의 목사님 몇 분들이 아, 경목실이 필요하다, 이것을 받아들여서 법령에 경목실을 두게 된 것이에요. 지금은 경찰청 어, 시행령이라 해가지고 경목실을 주게 돼 있어요. 근데 길은 이렇게 잘 닦아놨는데 목사님들이 이 길을 통해서 경승실이 들어왔습니다. 이 길을 통해서 경신실이 들어왔습니다. 경승은 봉원사 주지 스님이 아마 경찰서의 경승으로 계실 겁니다. 또 서대문 어, 천주교회 성당의 신부님이 한 달에 한 번씩 어, 오셔서 크리스찬들, 그 천주교 신자들과 함께 미사를 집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경원실이 생길지 몰라요. 경원실은 뭘까요? 네, 원불교입니다. 지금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 군대, 군부대에는 모두 이 원불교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 대 종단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경신실은 김대중 대통령 정권 때에 들어왔습니다마는 앞으로 우리의 어, 대통령 지도자가 누가 될지 모르지만 원불교의 신앙을 가진 사람이 정권을 잡게 된다면 어, 원, 어, 경원시라 그럴까요? 그런 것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이 일을 해내지 아니하면 다 그들에게 뺏기게 돼 있어요. 그러나 어, 경승실, 경목실, 경신실 있지만 저처럼 상주하는 사람이 있는 어, 실은 없습니다. 오직 경목실만 어, 지키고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봉원교회에서 불러주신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면서 제가 많은 의미를 느껴보았습니다. 이원태 목사님이 저희 그 선호회에 저희 시아버지 되시는 고인 되셨어요. 성산장로교회 고 하자 태자 어, 진짜 되신 하태진 목사님과 같은 연령, 더 나이, 더 나이가 많으시지만 그 같은 연배시라서 가끔 뵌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봉원교회가 우리 선호회에서 굉장히 튼실하고 아주 알찬 그런 교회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인터넷을 또 봤지 않겠습니까? 홈페이지를 아주 잘 만들었더라고요. 한눈에 보고 딱 알 수 있을 만큼 그 홈페이지도 잘 만들었고요. 또 교회 소개를 자세히 놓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또 자연 생태에 관심이 많아서 교회 옥상에 어, 벼도 심으셨죠? 그리고 또 봉원교회 오십 주년 기념으로 공동선언문 뭐 그런 것을 이렇게 어, 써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그것을 읽으면서 제가 아, 봉원교회 수준이 이렇게 높구나 그런 것을 감지하게 됐어요. 아무튼 여러분은 오늘 여전도회 주일을 맞이하면서 여자 목사님을 모시고 싶었던 것이죠. 그리고 여전도회에서 길러낸 저 같은 어, 여자 목사를 통해서 함께 의와 의미와 뜻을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싶으셨을 것입니다. 그것에 맞춰서 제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여자로서 대한민국에 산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아직도 뉴스에 보면 너무나 흔하게 여성이 폭력에 노출돼 있고요. 성폭력 당하고요. 어, 너무나 약자에 대한 배려가 없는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뉴스를 보면 나옵니다. 또 여자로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산다는 것. 여러분 삼, 사십 대가 별로 없으시네요. 요즘 교회들마다 삼, 사십 대 여자 성도들이 이탈을 하고 있대요. 사회는 빠르게 변해가는데 교회는 그거를 못 쫓아가는 거예요. 아, 집에서도 청소도 잘 안 하고, 어, 빨래도 다 쉽게 하고 밥도 잘 쉽게 외식을 더 많이 하는 세상에 교회만 오면 빨래 청소 다 누가 해요? 여전도회에서 하죠. 삼, 사십 대 주부들이 이런 것을 하고 싶어 하질 않아요. 또 여자 장로로서 교회에서 봉사하는 건 어떻습니까? 봉원교회 여자 장로님 계십니까? 예, 안 계신 것 같아요. 여자 장로 뽑아주지를 않아요. 누가 안 뽑아주죠? 여자 성도들이 안 뽑아줘요. 이렇게 여자가 강대상에 올라와서 설교하는 것을 누가 원하지 않아요? 여자 성도들이 원하지를 않아요. 아이러니하죠? 또 여자 목사로 이 대한민국에서 사역을 한다는 것, 그게 쉽지 않습니다. 사역지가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세상은 빠르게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변화하고 있지만 교회는 그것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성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지위는, 지위는 지금 이 순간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경찰은요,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까지 지금 전 경찰관의 십 퍼센트 정도가 여성 경찰관인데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린다고 합니다. 또 여러분이 알듯이 여자 군인들, 법관, 교사, 의사, 변호사, 이거 말할 것도 없이 대한민국의 여성 지도자들이 날마다 숫자가 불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들이 못 따라가다가 이제 교회도 어쩔 수 없이 그런 변화에 반응할 수밖에 없었죠. 이천십칠 년 백이 회 교단총회에서 발표한 어, 여성 장로님의 숫자는 몇인 줄 아십니까? 천백사십구 명이에요. 많죠. 여기 한 명도 없지만 또 어, 천구백육십, 천구백구십육 년에 여성, 여성 목사에게 안수를 주기 시작했는데요. 여성 목사는 천팔백사십육 명입니다. 이천 명 가까워지고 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여성 목사와 여성 장로님들을 배출해냈는데요. 어, 굉장히 여자들의 <clears throat> 여권 신장이 <clears throat> 많이 올라갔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어, 노고와 또 기도와 노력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 언더우드 선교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들어왔습니다. 그때부터 장로교가 시작이 됐죠. 그래서 교회들마다 이렇게 어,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교회가 모여지니까 그 안에서 뭐가 생겨나요? 여전도회가 생겨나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전도회 역사를 읽어보니까요. 장로교가 생겨난 지 십삼 년 후인 천팔백구십팔 년 평양 널다리골 교회에서 어, 이신행이라는 여자 성도가 어, 여전도회 회장이 되면서 처음 여전도회가 시작됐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뭐 지방 지역에도 다 이렇게 여전도회가 생겼겠죠. 그 후로 어, 삼십 년 뒤인 천구백이십팔 년 구월 구일 대구 신정교회에서 본교단 총회가 열렸어요. 이때에 여전도회를 정식 선교단체로 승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의 선교사인 이루이 씨라는 어, 그 선교사를 초대 회장으로 해서 지금은 여전도회 전국연합회라는 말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뭐라고 불렸냐면 조선예수교 장로 부인전도회. 아, 길죠. 조선장로교, 어, 조선예수교 장로 부인전도회. 아니, 또 빼먹, 조선예수교 장로 부인전도회. 이걸 이제 조직해서 창립을 합니다. 이때 참가한 지방연합회는 모두 열한 개 연합회였다 그래요. 여전도회 역사를 보면 아주 의미 있는 일이 있어요. 천구백이십삼 년도인데요. 그때 일제 치하 때 아닙니까? 평양신학교에 여자 신학부를 설립해요. 그때 이사장으로 여자 그 인사들이 누구냐면 김순호, 김마리아, 유한심, 배명진, 이순남 이런 사람들이 초대 이사로 있었다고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조선에 들어온 지 삼십팔 년 만의 일입니다. 여자들에게 신학 공부를 시켰단 말입니다. 또 천구백이십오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 만주, 소련, 일본 등지에 있는 교포를 위해서 선교사를 파송해요. 여자 선교사를. 유한심, 윤정희, 한가자, 최창선, 양봉림 이런 분들이 선교사로 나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 그 일제치하 시대에 복음전도를 위해서 이렇게 그 죽음을 무릅쓰고 타국으로 여전 선교사를 파송했다는 이 역사적인 기록은 우리에게 커다란 교훈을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전도회 전국연합회라는 명칭을 쓰고 있는데 이 명칭은 언제 생긴 것이냐면 천구백육십구 년 구월에 되어진 일입니다. 어, 여전도회의 역사를 지금 이 시간에 다 열거하기 너무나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여전도회에서 이뤄낸 큰 일이 있습니다. 어, 여전도회 주일, 주일은 언제 제정됐을까요? 이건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되어졌어요. 구월 십일 여전도회 주일을 제정해서 어, 매 해마다 일월 셋째 주에 여전도회 주일로 지킵시다 해가지고 본교단 이십오 회 총회 때 결의하였습니다. 또 여성 장로를 세우겠다고 천구백삼십삼 년도에는 청원을 해요. 여장로 청원. 이 일은 잘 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어, 계속 청원만 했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도에는 여자 목사 제도를 신설해달라고 또 청원을 합니다. 그로부터 십오 년 후인 천구백구십사 년 제 칠십구 회 총회에서 여성 안수 허락을 받습니다. 여성 안수 허락을 받는 건 여자 목사뿐이 아니라 여성 장로님도 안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한꺼번에 성취가 되었는데요. 이것은 이러한 결실들은요, 우리 본교회 여전도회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또 옆에 있는 무슨 서현교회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전국에 있는 여선교회들이, 여전도회들이 힘을 합쳐서 이 일들을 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이렇게 설 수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여전도회의 역사를 읽다 보니까 아, 제가 바로 여전도회 딸이구나. 여전도회에서 길러낸 목사구나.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봉원교회 여전도회 여러분들은 여선교회, 여전도회 연합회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 역사가 나옵니다. 그걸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한 자부심과 긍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이 봉원교회 여전도회 연합회는, 이 여전도회는 전국 여전도회 연합회와 함께 힘을 합쳐서 이렇게 유기체가 되어서 여성 지도자들, 신앙의 지도자들이 그리고자 하는 이 그림에 여러분들이 원료가 되어지고 재료가 되어져서 지금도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해나가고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 봉원교회 특징을 제가 또 이게 홈페이지를 통해서 봤는데요. 요새 총회에서 주창하고 있는 마을 목회를 일찍부터 시작하셨더라고요. 굉장히 어, 그 봉원교회에 놀라운 선견지명이 있으셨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 부분이었습니다. 교회는 마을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죠. 예, 마을 공동체를 떠나서 사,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을 목회가 곧 전도지요, 또 선교지요, 세상을 향한 섬김의 기본 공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clears throat> 봉원교회를 이곳 봉원동 이곳에 존재케 하시고 여기에 모인 성도들로 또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시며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아름다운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교인들, 성도들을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그 당시는 이 어, 이스라엘, 그 소아시아가 로마의 제국의 압제하에 있었죠. 특히 베드로가 이 편지를 쓸 당시는 네로 황제 시대에서 크리스찬들을 몹시 압박하던, 어, 압제하던, 그리고 잡아 죽이던 그런 시기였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어, 그 흩어져 있는 교회들에 또 이단 사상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이단 사상은 어, 기독교적 윤리를 무시해도 된다. 도덕적 폐기론. 그러니까는 어, 도덕적인 이런 삶을 살아지지 않아도 된다. 영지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어, 들어와가지고 성도들을 유혹했어요. 그걸 알고 베드로는 거짓 교사들의 유혹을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성품을 지니고 계속 성장할 것을 권면하고 있어요. 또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인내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어, 일 장 오 절로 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로 칠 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한때 너무나 고민에 휩싸인 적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믿음을 강하게 갖기도 힘든데 거기에 덕을 쌓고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덕목들을 계속 쌓아 나간다는 것이, 나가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압박을 받았습니다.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는 율법에 의존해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저 모태신앙인이에요. 근데 모태신앙인의 아주 맹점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인이 잘못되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돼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신앙 고백이 아닌 남들이 해놓은 신앙 고백을 자기의 신앙 고백으로 대치해서 믿고 살다 보면 예, 인격적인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 때때로 우리 오랫동안 믿은 그러한 가정의 자녀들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을 통해서 그를 만나주시기 위한 하나의 성서를 마련하려고 그러시는 것입니다. 저 역시 인생의 어려움 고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전에는 저는 죄가 없는 줄 알았어요. 다 구원받아서 깨끗이 있어서 저는 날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맨날 하는 일이 그 일인데 뭐 집에 갔다 교회 갔다 집에 갔다 교회 갔다 새벽 예배 갔다 수요 예배 갔다 철야기도 갔다 뭐 무슨 약간 죄질 시간이 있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하나님께서 그냥 다 뒤통수를 치셨는데 저를 딱 이렇게 열어보니까 얼마나 저 밑바닥부터 죄인인지 그게 보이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게는 이런 덕목을 이뤄낼 조그마한 씨앗도 없다. 조그마한 가능성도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우리들에게는 이렇게 사도 베드로가 열거해놓은 이런 많은 덕목들, 이런 것을 우리들 실력으로는 이뤄낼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 또 있죠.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성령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의 열매는 뭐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러한 것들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이뤄낼 수 있어요? 이뤄내려고 노력한 적 있으십니까? 아마 막막함을 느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덕목들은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한계가 있어요. 인간으로, 인간이 이뤄내기에는. 이러한 덕목들은 탁월한 주님의 성품에 들어있는 덕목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의, 인간의 사랑, 인간의 봉사, 인간이 가장 고결하다 하는 것들조차도 인간 자신의 한계를 넘어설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 안에 우리가 들어갈 때, 그분의 나라에 들어가서 삶을 살 때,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의 성품으로 닮아져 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내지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이루려고 할 때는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사도들이 말씀하신 이러한 덕목들은 따로따로 이루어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과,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아는 자들, 즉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아는 성도들이 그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러한 덕목들을 점진적으로 얻을 수 있으며, 또 각 덕목은 서로 다른 덕목들과 상호 관계 속에서 생성되고 발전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하며 또 사랑으로 완성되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어, 처음에는 어, 믿음의 덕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형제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으로 결말을 맺잖아요. 사랑으로. 우리에게는 주님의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할 그러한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의 성품에 참여하는 방법은, 오로지 방법은 그분을 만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분을 만나야만이 그분의 성품을 우리가 닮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 구 절에는 그리스도를 열심히 알아서 열매를 맺으라고 하십니다. 이런 열매가 없는 자는 마치 맹인과 같아서 멀리 보지 못하고 자신 옛사람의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 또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 목사인 저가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를 다 알 수 있을까요? 또 신학자가 다 알 수 있을까요? 신앙이 깊은 사람은 그리스도를 다 알 수 있을까요? 인간의 지성과 지식으로는 그분을 절대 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사도는 분명히 그리스도를 열심히 알라고 권면하고 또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영생은 곧 아는 것이래요. 그러므로 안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까? 어느 날 처녀 마리아가 임신을 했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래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래요. 너무나 놀랐겠죠. 오 주여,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나이다. 어찌 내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서 그 알다, 알지 못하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즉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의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성숙한 열매를 맺는 믿음을 얻으려면 하나님과의 교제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의 인격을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인간의 덕이나 지식, 절제, 경건, 인내, 형제우애, 사랑 이런 것들은 절대로 열매로 맺어지지 못합니다. 인간의 덕목에는 모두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예 맺는 열매들은 한계가 없어요. 우리가 이루려는 이러한 덕목들에는 한계가 없어요. 어느 미국 교회에 어느 날 갑자기 정신 이상자가 와서 총을 쏘아댔어요. 열여섯 명이 죽었어요. 자, 교회에서 취해야 될 행동과 태도는 무엇일까요? 뭐 최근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만은 오래전부터 어, 교회에 와서 이렇게 어, 총으로 무차별 난사를 하는 일들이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 일에 그 교회에서 취한 행동은 그 사람을 용서하는 일이었습니다.